고요한 새벽 타이완 해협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희미한 여명 아래 섬 전체는 마치 폭풍 전야의 고요함처럼 숨죽이고 있었죠. 멀리 수평선 너머에서는 어둠이 서서히 걷히고 있었지만 그 빛은 섬에 드리워진 불안감을 걷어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미국의 제사십오 대 대통령 트럼프는 백악관 집무실에서 밤늦도록 자료를 검토하며 심각한 표정으로 자국의 쇠퇴한 제조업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한다는 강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특히 이십 세기 말부터 일본과 한국에 밀려 위상이 흔들리던 미국의 반도체 산업을 과거의 영광스러운 위치로 되돌리는 것이 그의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과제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미국의 경제적 독립과 국가 안보를 위해 반도체 산업의 국내 회귀, 즉 리쇼어링 리쇼어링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역설해왔습니다. 같은 시각 중국 대륙의 중난하이에서는 시진핑 주석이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는 중국 공산당의 영구 집권과 십사억 인민의 내부 결속을 다지기 위한 강력한 구심점이 필요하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중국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던 하나의 중국이라는 대의명분 아래 타이완 통일이라는 역사적 과업을 자신의 손으로 완수함으로써 그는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고 공산당에 대한 인민들의 충성심을 극대화하고자 했습니다. 타이완 통일은 단순한 영토 확장의 문제가 아니라 중국 공산당의 정당성과 미래를 결정짓는 핵심적인 사안이었던 것입니다. 세계의 두 거대한 나라는 겉으로 보기에는 서로 다른 목표와 이념, 그리고 국가적 이익을 추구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미국은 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옹호하며 중국의 부상을 견제하려 했고, 중국은 공산주의 체제를 수호하며 강대국으로의 도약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처럼 극명하게 대비되는 그들의 이해관계는 비밀스럽고도 은밀한 지점에서 묘하게 맞닿아 있었습니다. 바로 타이완이라는 전략적 요충지, 그리고 그곳에 자리 잡은 전 세계 반도체 산업의 심장부라 할 수 있는 TSMC 타이완 세미컨덕터 매니어팩처링 컴퍼니라는 거대한 반도체 기업을 둘러싼 치밀하고도 위험한 밀약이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핵심 관계자들과 시진핑 주석이 이끄는 중국 공산당의 고위층은 수면 아래에서 아무도 모르게, 심지어는 각자의 국민들에게조차 철저히 비밀에 붙여진 채로 파격적이고도 비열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겉으로는 타이완을 둘러싼 군사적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며 전쟁의 먹구름이 짙게 드리워지고 있었지만 실상은 미국과 중국이 각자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서로의 숙원 사업을 해결하기 위한 거대한 담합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은밀한 밀약의 핵심은 미국의 반도체 산업 재건이라는 국가적 목표와 중국의 타이완 통일이라는 역사적 과업을 동시에 달성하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은 자국 내 반도체 생산 기반을 획기적으로 강화하여 그동안 타이완 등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기술 의존도를 줄이고 나아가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효과적으로 억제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경제 안보를 넘어 국가 안보에 직결되는 문제였습니다. 반면 중국은 타이완 통일을 통해 자국의 영토 보전이라는 역사적 염원을 이루고 국내 정치적 안정과 국제적 위상을 공고히 하려 했습니다. 또한 서태평양으로의 해상 진출로를 확보함으로써 군사적, 전략적 이점을 얻으려는 계산도 깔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계획의 중심에는 전 세계 반도체 생산량의 절반 이상, 특히 첨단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책임지는 독보적인 기업, 바로 티에스엠씨가 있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단순히 하나의 기업이 아니라 전 세계 정보기술 아이티 산업의 대동맥과도 같은 존재였으며 그 기술력은 미국조차도 함부로 넘볼 수 없는 경지에 다다라 있었습니다. 미국은 이미 수년 전부터 티에스엠씨에 대해 막대한 투자 유인책과 동시에 강력한 외교적, 경제적 압력을 동시에 가하며 미국 내 반도체 공장 건설을 끈질기게 독려해왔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글로벌 공급망의 안정화와 다변화, 그리고 국가 안보 강화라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그 이면에는 유사시 티에스엠씨의 핵심 기술과 우수 인력을 자국으로 온전히 이전시키려는 치밀하고도 냉혹한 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미국의 끊임없는 압력과 함께 애리조나주에 막대한 자본을 투자하여 최첨단 반도체 공장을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 애리조나 공장은 단순한 생산 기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국의 은밀한 작전을 위한 위장된 기지이자 타이완에서 벌어질 비상사태에 대비한 노아의 방주와 같은 역할을 할 운명이었던 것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티에스엠씨는 엄청난 적자를 감수하면서도 애리조나 공장의 건설과 운영을 강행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기술 난이도, 높은 인건비, 문화적 차이 등으로 인해 미국 내 공장 운영이 비효율적이라는 지적이 많았지만 실제로는 타이완의 핵심 기술자들이 언제든 안전하게 이동하여 미국에서 작업을 재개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생산 라인은 이미 구축되었고 숙련된 미국인 직원들도 훈련을 마쳤으며 타이완에서 건너올 핵심 인력을 위한 거주시설과 편의시설까지도 은밀하게 마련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해외 투자나 공장 건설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자급자족을 위한 거대한 밑그림의 일부였으며 전 세계 반도체 지도를 완전히 뒤바꿀 치명적인 계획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세상이 숨죽이고 지켜보던 디 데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칠일 중국의 최대 명절인 음력 설날인 춘절을 맞는 새벽 사 시 중국 인민해방군은 타이완에 대한 전면적인 군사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수많은 미사일이 타이완의 주요 군사시설과 통신망을 향해 날아들었고 대규모 상륙 작전이 동시에 개시되었습니다. 평화로웠던 타이완 섬은 일순간 아비규환의 전장으로 변했습니다. 도시 곳곳에서는 폭발음과 함께 건물들이 무너져 내렸고 민간인들의 비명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뉴스에 미국의 핵항모 두 척이 일본의 오키나와 근처에 있다가 대만 근처로 갔기에 전 세계는 제삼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는가 하며 속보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실질적으로 대만을 지키기 위한 군사작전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지켜볼 따름이었고 대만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져갔습니다. 유엔과 전 세계는 이 충격적인 사태에 경악하며 즉각적인 중단을 요구했지만 이미 미국과 중국 사이의 거대한 밀약은 실행 단계에 접어든 후였습니다. 이 극심한 혼란 속에서도 미국은 놀라울 정도로 침착하고 냉정하게 자신들의 치밀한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중국의 공격이 시작됨과 동시에 이미 타이완 내부에 비밀리에 잠입해 있던 미군 특수부대가 움직였습니다. 이들은 타이완의 주요 공항과 항만을 장악하고 동시에 TSMC 본사 인근에 미리 지정된 비밀 활주로에 십 대의 거대한 미군 수송기가 착륙했습니다. 씨 십칠 글로브마스터 아이아이아이 수송기들이 새벽 어둠을 뚫고 활주로에 내려앉는 모습은 마치 블록버스터 영화의 한 장면 같았지만 이는 현실이었습니다. 이들은 마치 수십 년간 훈련받은 듯 일사불란하고 정교하게 움직였습니다. 티에스엠씨의 핵심 기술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은 미리 준비된 명단에 따라 미군 병사들의 엄격한 통제 아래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수송기에 탑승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조국이 불타는 모습을 뒤로 한 채 미국의 보호 아래 알 수 없는 미래로 향하는 비행기에 강제로 몸을 실어야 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불안감과 함께 알 수 없는 분노가 서려 있었지만 저항할 수 있는 힘은 없었습니다. 이 작전은 단순한 철수 작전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반도체 산업 재편을 위한, 그리고 타이완이라는 경쟁자를 영원히 제거하기 위한 Operation Phoenix의 장엄하고도 비열한 시작이었습니다. 미군 수송기들은 어둠 속을 뚫고 태평양 상공을 가로질러 미국의 안전한 기지로 향했습니다. 이 작전은 너무나도 완벽하고 매끄럽게 진행되어 마치 수십 년 전부터 모든 세부 사항이 미리 짜여 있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는 그 이상이었습니다. 수년에 걸친 미국과 TSMC 경영진 간의 은밀한 사전 조율, 그리고 결정적으로 중국과의 상상을 초월하는 은밀한 합의 없이는 결코 불가능했을 작전이었습니다. 타이완의 운명은 이미 그들의 손에 의해 결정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수송기가 타이완 영공을 완전히 벗어나 안전한 태평양 상공으로 진입한 지 불과 몇 시간 후 미국의 폭격기 편대가 타이완 상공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비 이 스피릿 스텔스 폭격기와 에프 삼십오 전투기들이 편대를 이루어 타이완 상공을 압도했습니다. 전 세계의 뉴스는 드디어 미국의 반격이 시작되었다고 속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목표는 인민해방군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중국으로의 기술 탈취를 막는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그 이면에는 타이완의 반도체 산업을 완전히 파괴하여 미국의 독점적인 위치를 확보하려는 냉혹한 의도가 숨어 있었습니다. 엄청난 폭음과 함께 미사일과 폭탄이 티에스엠씨의 주요 생산 공장들과 협력업체들을 향해 맹렬히 쏟아졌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첨단 반도체 생산 시설들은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폭발과 함께 공장 건물들은 형체도 없이 사라졌고 주변 지역은 전쟁의 상흔으로 뒤덮였습니다. 물론 미국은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사전에 타이완 정부에 주요 시설 폭격 계획을 통보했다는 명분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타이완은 더 이상 반도체를 생산하는 국가로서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핵심 기술과 최고의 인력은 이미 미국으로 옮겨졌고 남은 생산 시설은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한때 전 세계 아이티 산업의 핵심 동력이었던 반도체 강국 타이완은 한순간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것입니다. 타이완 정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국가의 핵심 산업 기반이 송두리째 파괴되고 미래를 짊어질 우수 인재들이 강제로 국외로 유출되자 더 이상 중국에 맞서 싸울 어떠한 이유도 명분도 그리고 실질적인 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미 전쟁이 시작되기 전부터 미국의 압력과 중국의 위협 속에서 고립되어 있던 타이완은 이제 완전히 고립무원의 상태에 빠졌습니다. 결국 중국 인민해방군의 공격이 시작된 지 불과 오 일 만에 타이완 정부는 모든 저항을 포기하고 중화인민공화국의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이는 타이완 독립을 주장해왔던 민주진영에게는 치명적인 패배이자 전 세계 민주주의 진영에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중국 대륙에서는 축제가 벌어졌습니다. 시진핑 주석과 중국 공산당은 오랜 숙원이었던 하나의 중국을 완성하기 위한 타이완 통일이라는 역사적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중국 인민들은 이 소식에 열광했고 국영 매체들은 시진핑 주석을 새로운 영웅으로 칭송하며 대대적인 프로파간다를 펼쳤습니다. 시진핑은 다시 한번 절대적인 지지를 얻으며 공산당의 안정적인 통치 기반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이로써 중국은 오랫동안 염원했던 타이완 통일을 힘으로 이루어냈고 국뽕에 취한 인민들은 시진핑을 새로운 민족의 영웅으로 추앙했습니다. 모든 것이 중국의 치밀한 계획과 미국의 묵인 아래 순조롭게 그리고 성공적으로 흘러간 것입니다. 타이완의 희생 위에서 중국은 정치적 안정을, 시진핑은 절대적인 권력을 얻었습니다. 한편 미국은 자신들이 바라던 바를 완벽하게 이루었습니다. 티에스엠씨의 핵심 기술과 인력을 강제로 자국으로 이전시킴으로써 첨단 반도체라는 국가 핵심 산업을 미국 내에서 다시 일으켜 세우는 리쇼어링 리쇼어링을 성공적으로 달성했습니다. 애리조나에 세워진 TSMC 공장은 이제 미국의 최첨단 반도체 생산 기지가 되었고, 타이완에서 건너온 최고의 기술자들은 미국의 기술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비록 강제적으로 끌려왔지만 미국의 지원과 막대한 연구 자금 속에서 새로운 반도체 기술 개발에 매진했습니다. 미국은 명실상부한 반도체 최강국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모든 것이 마치 정교하게 짜인 각본처럼 진행되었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이 숨어 있었습니다. 거대 강대국들의 이해관계 앞에서 약소국의 운명은 한낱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타이완 티에스엠씨에서 근무하던 핵심 인력 그룹 중에는 유독 한국 출신의 화교 전문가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뛰어난 기술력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티에스엠씨의 성장에 크게 기여해왔습니다. 전쟁 발발 후 이들은 다른 타이완 기술자들과 함께 미국의 애리조나로 강제 이주되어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들의 안전이 보장되고 더 나은 연구 환경이 제공된다는 것에 안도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들은 미국과 중국의 은밀한 밀약, 그리고 그로 인해 자신들의 조국인 타이완이 어떻게 희생되고 파괴되었는지를 뒤늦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자신들의 비밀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이들을 극진히 대우하는 한편 철저하게 감시하고 통제했습니다. 그들은 명목상으로는 자유로운 미국 땅에 있었지만 실제로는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힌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양안 전쟁 중 사랑하는 형제자매, 친족들, 그리고 부모님들을 잃은 슬픔과 함께 자신들의 조국이 거대 강대국들의 야합에 의해 사라져버렸다는 참담한 사실은 그들의 마음속에 깊은 분노와 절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은 죽은 가족들을 조문하고 싶었지만 미국의 감시와 통제 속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망국의 한을 품고 살아가던 어느 날 이들 화교 전문가들은 기발한 탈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미국 당국의 대만에서 가장 가까운 일본 오키나와로 여행을 가서 그곳 바다에서 죽은 가족과 친족들을 위한 단체 위령제를 지내고 싶다고 요청했습니다. 미국 당국은 이들의 애국심과 효심을 이해하는 척하며 일정한 감시 하에 이들의 여행을 허가했습니다. 오키나와에 도착한 그들은 미군 감시 요원들의 눈을 속여가며 미리 준비된 계획대로 위령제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위령제가 끝난 후 그들은 감시망을 피해 조용히 오키나와 공항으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이미 준비되어 있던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고 미국을 완전히 탈출하여 대한민국으로 망명한 것입니다. 한국은 그들에게 자유로운 삶과 함께 새로운 기술을 펼칠 수 있는 희망의 땅이 되어주었습니다. 한국으로 망명한 타이완 출신 화교 전문가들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한국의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에 취업하여 자신들의 뛰어난 기술과 오랜 경험을 아낌없이 쏟아부었습니다. 그들은 타이완에서 축적했던 최첨단 반도체 설계 및 제조 노하우를 한국 기업에 전수하며 한국 반도체 산업의 기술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한편 미국으로 옮겨진 티에스엠씨는 엄청난 규모의 시설과 최고 수준의 인력을 보유하게 되었지만 뜻밖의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기형적으로 커진 조직과 천문학적인 인건비, 그리고 고질적인 노조 문제 등으로 인해 생산 단가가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결국 미국의 티에스엠씨는 과거 일본의 반도체 기업들이 그랬던 것처럼 높은 생산 단가와 비효율성에 시달리며 국제시장에서 가성비를 확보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점차 경쟁력을 잃어간 미국의 티에스엠씨는 서서히 도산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타이완 출신 화교 전문가들의 기술력을 흡수한 한국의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차지했습니다. 그들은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혁신을 통해 더욱 저렴하고 성능 좋은 반도체를 생산하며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패권을 완벽하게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거대한 음모 속에서 조국을 잃었던 타이완의 기술자들은 역설적으로 한국 반도체 산업의 황금기를 이끄는 주역이 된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비밀은 아무리 감추려 해도 결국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거대한 권력의 틈바구니에서 피어난 작은 희망과 불굴의 의지는 때로는 세상을 바꾸는 거대한 물결이 되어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기도 한다는 것을 이 사건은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인간의 탐욕과 권력욕이 빚어낸 비극 속에서도 기술과 열정은 언제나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선다는 교훈을 남기면서 말입니다. 한국은 그들에게는 태어난 고향이기도 하였지만 조국을 잃은 그들에게 이젠 정말 그들의 조국이 되었습니다.